네, 안녕하세요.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개발자의 소득, 개발자의 연봉 얘기를 전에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그 얘기를 조금 간략하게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처음에 그 학원이 됐든 뭐 대학에서 컴퓨터공학과를 나오셨든 뭐 컴퓨터를 전공을 해서 이제 취업을 하시잖아요. 취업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개발 쪽으로 취업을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이제 첫 수입이 생길 텐데 그것도 그 대학에서 전공을 해서 대학 뭐 대기업을 가느냐 아니면 학원에서 전공을 하고 중견기업이나 벤처기업, 스타트업 회사를 가느냐에 따라서 수입이 나눠질 거예요. 지난번에 한번 개발자 평균 연봉에 대한 얘기를 한번 했다가 이제 그걸 못 받, 그거보다 좀 수입이 적으신 분들이 의문을 제기하신 적도 있는데, 예, 충분히 그럴 수 있고요. 이게 수입이 좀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스타트업 같은 경우, 음, 아무래도 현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현실이 어, 좋은 대학, 소위 사 대 명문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 어, 국내 대기업이나 아니면 해외 취업을 하는 경우도 다르고요. 해외 취업을 하는 경우가 생긴다면 그 소득은 더 훨씬 높아지겠죠. 제가 알기로 소득이 뭐 해외는 제가 나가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고, 보통 평균 연봉이 대기업을 나오신 분들, 대기업에 들어가신 분들은 평균 연봉이 삼천 삼천대 후반부터 사천대 중반 사이로 첫 출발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첫 출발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 이제 중견기업이나 벤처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고등학 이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바로 배워서 바로 들어가시는 분들과 아무래도 사회 경험이 이제 개발 경험이 아니더라도 기타 다른 사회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그 어느 정도 경험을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또 다를 수 있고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뭐 컴퓨터 관련 경험이면 더 좋겠고요. 그렇게 이제 벤처나 스타트업 회사를 들어간 경우에는 음, 이천대 중반부터 삼천대 많이 주신, 주시는 데는 삼천대 중반까지도 주는 데를 봤고요. 그렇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월급이 이제 초급 이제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은 월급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이쪽 일은 한번 전에 지난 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버티는 개발자가 되시면 충분히 경력이 쌓이시고 나면은 더 높은 연봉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연봉 차이를 좀 보이신다는 거, 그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그런 연봉으로 들어가서 하실 때 지난번에 옛날에 한번 그 에스아이 쪽은 되게 위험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맞아요. 위험한 건 사실인데 음, 아닌 경우도 많이 이제 보게 됐고요. 옛날에 벤처기업을 다니거나 스타트업을 다닐 때랑 지금의 또 분위기는 좀 많이 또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의 분위기는 또 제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음, 좀 더 근무 환경이나 이런 게 더 좋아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환경이 좋아진 부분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삼 년이 지나고 나면은 보통 연봉이 처음 받으시는 것보다 오백 정도는 더 받으실 수 있고요. 연봉으로요. 연봉으로 오백 정도는 더 받으실 수 있고요. 삼 년 차부터 육 년 차 사이는 오백에서 많으면 팔백 정도를 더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육 년 차까지 지나고 나면은 보통 육 년 정도 되고 나면은 프리랜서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프리랜서를 하시게 되면은 이제 좀 더 많이 올라가서 이제 에스엠하고 에스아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처음에는 제가 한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프리랜서를 했을 경우에 처음부터 바로 에스아이로 하시게 되면 굉장히 고달프실 거예요. 굉장히 힘들고 아직도 어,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일정을 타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개발자 눈, 개발자는 눈으로 먹고 사는데 눈과 등골을 빼서 자신들이 먹고 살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욕할 수는 없겠죠. 아무래도 더 낮은 단가로 하길 원하는 거는 클라이언트 쪽이니까 그런 분위기가, 사회적인 분위기가 좀 많이 바뀌어서 좀 더 높은 단가에 대신 좀 더 고퀄리티의 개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는 상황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육 년 차 이상부터는 어 제가 봐도 걸로 기준으로 하면은 사백 중반 월급으로 월급으로 사백 중반부터 오백 중반까지 에스엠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제 에스아이로 가게 되면은 보통 육 년차 이상인 경우에는 오백 중반부터 칠백 중반까지 받으실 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고, 어느 정도 좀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시게 되면은, 특히 금융 쪽 에스아이로 가시게 되면은 좀 더 코어에 가까운 개발자가 되시면 팔백 중반까지도 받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받으시는 연봉 테이블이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쪽 경력이 오래됐는데도 그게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다고 들었어요. 그 연봉 테이블은 아직 그 범위를 벗어나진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무 조건이라도 좀 더 여유로웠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부분인데, 이제 제가 사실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점은 이겁니다. 이제 일반적인 이제 웹 개발자들, 이제 게임 개발자는 제가 게임은 잘 모르니까 그거는 둘째치고 웹 개발자들 수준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웹 개발자 수준이 그 정도 수준에서 봤는데, 이제 좀 더 높은 수준의 개발을 하시게 되면은 좀 더 그 연봉 테이블은 올라가긴 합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칠백 대 이상은 잘 올라가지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 칠백 대 이상으로 올라가기 원하신다면 음, 이제 다른 일을 하셔야 돼요. 어떤 일을 하셔야 되냐면 그 개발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되고요. 그거 외에 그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디비에이가 되시는 거죠. 디비 쪽을 접근을 하셔서 그쪽에 어, 디비에이가 되신다면은 좀 더 연봉 테이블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분, 만난 분으로 위주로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만난 최고의 그 DBA 중에 한 분은 어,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데 삼 개월 동안 했었거든요. 삼 개월 동안 했었는데 월급이 월급이 천삼백인가 천오백 정도 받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월급이요. 그렇게 해서 삼 개월 정도 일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식으로 월급 단위가 이제 천 단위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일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뭐 셉이라고 그러나? 에스에이, 에스에이피? 그쪽 개발도 제가 알기로는 그 정도 받으시는 걸로 아는데, 그쪽 방면을 하시면은 좀 많이 이제 연봉 테이블이 놀라, 높아지는데 그만큼 되게 책임질 부분도 많아지고 더 신경 쓸 것도 많아지게 된다는 거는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혹시 개발 삼 년 차이시고 어, 자신이 좀 수학이나 이런 거에 자신이 있으시거나 그런 분들은 음, 삼 년 차까지는 기본 베이스로 자바나 이런 개발 공부를 미리 해두시고요. 그 이후부터 아니면 학, 대학을 다니시는 컴퓨터공학과를 전공하시는 분들은 AI 쪽을 하셔야 돼요. 에이아이나 BigData 관련 이제 개발 수업을 많이 들으시고 그쪽을 공부를 많이 하시게 되면, 얼마 전에 신문을 봤는데 중국에 굉장히 유명한 AI 관련 대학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 대학 출신들은 굉장히 다 들어가기조차도 힘들고 나오는 것도 힘들 엄청난 수준의 그 수업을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국에 있는 그 대학은 제가 알기로 기본 연봉이 이억부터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에이아이에 대한 개발자 인력이 많이 부족한 걸로 아는데 또 하나 신문을 본 걸로는 매년 전 세계에서 AI 개발자 필요한 AI 쪽 개발자 인력이 칠만 오천 명인가? 음, 좀 숫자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칠만 명이 넘는 건 확실하고요. 그렇게 개발자 인력이 필요한데 실제로 쓸만한 개발 능력을 갖추신 AI 쪽 개발자분들은 제가 알기로 만 명대 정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요. 우리나라는 어떤지 잘 모르겠고요. 제가 알기로 현대모비, 현대모비스에서도 지금 개발을 이제 현대모비스에서도 AI 쪽 그 개발 교육을 많이 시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삼성이나 이런 데서도 AI 쪽 관련 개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앞으로는 큰 대세가 될 거고요. 파이브지나 제사 차 산업혁명이 지나게 되면 에이아이가 활용되는 범위는 급속도로 넓어지게 될 거고 AI 쪽 관련 산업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삼 년차 이상 되시는 분들은 따로 공부를 AI 쪽 관련 공부를 해보시고요. 컴퓨터공학과 출신이신 분들은 졸업을 안 하셨다면은 어, 학과 수업 중에 AI 관련 쪽, BigData 관련 쪽 수업이 있다면 반드시 수업을 들으시고요. 그 수업의 기본 되는 게 아, 제가 알기로 이거를 검색을 하는 것도 사실 보여드리는 것도 저작권에 해당되는 부분이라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제가 알기로 선형대수 쪽을 수학을 좀 많이 잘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쪽을 하시게 되면은 더 높은 수준의 연봉으로 더 오랫동안 개발자 일을 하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은 여러분 개발자 인생이 앞으로 더 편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이쪽 일이 어렵고 힘든 일이 많고 피곤한 일도 많습니다. 근데 남들이 도전하기 힘든 분야를 좀 더 많은 부분을 알게 되면은 고소득의 연봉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쪽으로 조금 더 스터디할 수 있는, <laughs> 개발은 평생 공부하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쉬운 직업이 아닙니다. 저 또한 좀 많이 루즈해진 측면인데 저 또한 열심히 더 공부를 할 생각이고요. 앞으로 더 이쪽 분야에서 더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저 또한 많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